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드디어 엠 투 프로세서를 탑재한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와 최강의 성능을 자랑하는 엠 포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사전 예약 진행 및 출시일이 확정되어 할인 정보까지 간략하게 요약해봤습니다. 공홈에서 구매할 경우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 시작 가격은 팔십구만 구천 원부터이지만 바로 상단의 할인 사전 예약 방법을 통하면 공홈보다 더 저렴할 뿐만 아니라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것. 참고로 엠 포 프로 모델은 백사십구만 구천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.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와 프로 칠 세대의 출시일은 현재 유월 십구일로 정해져 있으며 사전 예약은 금일 유월 팔일부터 시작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늦게 구입을 할 경우 유월 십구일 이후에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러니 필요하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결제를 하는 게 이득. 제가 구매할 당시에 할인 중이라 싸게 구매할 수 있었는데 할인 정보도 하단 부분에 남겨놔 볼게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